저는 이제 불평등과 기후위기 해결하려면은 이 다원적 민주주의로 가는 게 중요한데 지금 세 후보님 다 통합정부 이야기를 하세요. 통합정부가 되기 위해서도 누구하고 통합할 겁니까? 뭐 개인 발탁하는 식의 통합정부는 사회 문제 해결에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그렇다면 다당제가 전제돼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저는 이 다원적 민주주의와 후보 단일화는 양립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단일화는 사실 서로 다른 정당 간에 힘센 정당이 힘이 약한 정당을 사실은 굴복시키는 거거든요. 이게 굴복이고 저는 강요라고 생각하는데, 그리고 그 작은 당이 대변하고자 하는 목소리가 지워지는 거죠. 그런 점에서 유럽처럼 연정 통합정부를 이야기를 하려면 선거 후에 정책과 비전을 가지고 정책 합의와 함께 권력 분점이 이루어지는 그런 연합정치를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안철수 후보님 뭐 그동안에 국민의힘하고 이제 단일화 이야기가 그동안에 있으셨는데 어떻게 지금 양당 단일화가 아직 열려 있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이미 다 결렬됐다고 선언을 했죠.
뭐 앞으로 뭐 더 추진될 가능성이 별로 없습니까? 윤석열 후보님?
뭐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긴 뭐하지만 뭐 저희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